이렇게 높은 거 신었다고 생각하고 안녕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이렇게 MZ처럼 이렇게 MZ처럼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야, 막 이래. <laughs>
저는
이뻐요? 드릴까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장인희TV의 장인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평소에 청바지를 굉장히 좋아하고 또 즐겨 입고 저의 거의 모든 패션의 8할은 청바지와 함께 한다고 보셔도 되는데 제가 좋아하는 청바지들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원래는 굉장히 많았어요. 청바지가 진짜 많았는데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 거의 아무튼 옷 봉지로 이만큼 두 봉지 정도를 버렸어요. 청바지들을. 제가 생각했을 때 1년 이상 안 입으면 그 옷은 안 입는 옷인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이사를 하면서 좀 아까웠지만 눈물을 머금고 <laughs> 정리를 한 후에 살아남은 아이들이고요.
청바지를 즐겨 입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?
그냥 저는 어렸을 때부터 치마보다는 바지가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굉장히 제가 <laughs> 여성스럽게 생겼다고 <laughs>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는 굉장히 <laughs> 털털하고 약간 성격도 여성스럽지 못하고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런 중성적이고 약간 편안하고 그런 옷들을 좀 좋아하긴 해요. 약간 막 정장 입고 막 치마 입고 막 원피스 입고 이런 거 좀 부끄부끄한 <laughs> 스타일이라서.
가장 오래된.
여기에서 제일 오래된 애는 얘가 제일 오래됐네요. 딱 봐도 이제 느낌이 약간 이렇게 통이 좁아들면서 요즘은 거의 와이드 팬츠를 많이 입는데 얘는 이렇게 통이 이렇게 좁아들면서 한창 여기까지 오는 스타일이 유행을 했었어요. 플랫 슈즈 신고. 그때 이게 제일 오래된 청바지인 것 같아요. 망고 매니 플리즈라고 제 회사 후배이자 친한 동생이죠. 이 브랜드를 만들었어요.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.
잘 큰 것 같아요.
다행히도 아주 <laughs> 잘 들어갔고요. 약간 심지어 남아요. 요즘 살이 진짜 빠졌나 봐요. 원래 한창 살쪘을 때 막 꽉 껴가지고 막 그랬는데 약간 길이가 옛날 스타일 같죠? <laughs> 옛날 90년대 다리가 길어 보이나요?
다리 진짜 기시네요.
<laughs> 지금 입어도 그렇게 이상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입으려면 입을 수 있지만 요즘 저는 <laughs> 긴 바지를 선호하기 때문에.
이건 저는
이거는 산지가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닌데 약간 high-rise가 아니고 low-rise예요. 근데 이거는 사실 제 걸로 산 건 아니고 하준이 주려고 산 거였는데 몇 번 입더니 안 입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입는 겁니다.
청바지 이쁜데.
이뻐요? 드릴까요? <laughs> 다음 바지를 입었어요. 이것도 약간 와이드는 아니고 일자 그냥? 근데 이걸 또 힐이랑 이렇게 신으면 예쁜 <laughs> 예쁜 바지라서 이렇게 힐이랑. 그리고 제가 한창 옛날에 이렇게 버튼이 있는 바지를 좋아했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후배가 보더니 언니는 그런 바지를 좋아하는구나. <laughs> 항상 맨날 이렇게 생긴 옷만 입으니까. 이거는 Six and a Half라는 구두 브랜드의 MNT라는 청바지예요. MNT. 구두 신발 브랜드의 바지입니다. 이건 언제 구매한지는 모르겠고 이거 약간 실패한 옷인 것 같아요. 이거는 그 입은 분이 예뻐서 그리고 컬러감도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핏이 조금 별로였던 약간 실패한 아이. 제가 이 옷이 이상했다는 이유를 입으면서 알게 되었어요. 여기가 너무 약간 <laughs> 이게 너무 길어서 여기만 좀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보정 <laughs> 이렇게 하면 예쁠 것 같지 않아요? 이렇게 약간 여기가 골반이 좀 있는 사람이 입으면. 끝. 이거는 약간 청바지는 맞긴 한가? 생지 데님. 이것도 얘랑 마찬가지로 여기가 좀 불쌍해요. <laughs> 이게 입으면은 원래 날씬해 보여야 되는데 더 뚱뚱해 보이는 약간 효과가 있더라고요. 제가 여기 골반이 없어서. 근데 이거는 좋아하는 브랜드의 옷이어서 썸제이라는 브랜드인데 가끔 무슨 일 있을 때 약간 너무 청바지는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정장은 아니라서 이렇게 딱 입고 뭐 이제 트위드 자켓 같은 거 입고. 너 왜 이렇게 <laughs> 발을 들고 걷지? 이렇게 입으려고 이렇게 같이 산 옷이었기도 하거든요. 뭐 돌잔치 갈 때 이렇게 <laughs> 돌잔치 갈 때 이렇게 가볍게. 다음 거 뭐 입을까요?
치마니까.
치마요. 아, 치마도 커요. <laughs> 치마도 커요. 이거는 세터라는 브랜드에서 한 2년 전에 샀나? 아, 그래서 커서 이걸 사서 꽂았어요. 이 단추 이런 걸 팔아요. 허리 줄이는 단추 이렇게 여기가 너무 커서 여기 이렇게 하는 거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더니 여기가 막 이렇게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남성처럼 돼서 <laughs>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이렇게 MZ처럼 이렇게 MZ처럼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딱 스니커즈 신고 MZ처럼 약간 이렇게 이런 거 입고 성수동을 가는 거죠. 확실히 요즘 트렌드에 맞게 길죠. 제가 좋아하는, 추구하는 스타일에 맞게. 그리고 이게 소재가 또 얇아서 여름까지도, 저는 여름에도 청바지 많이 입거든요. 여름에도 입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곧 제일 자주 입는, 매일매일 입는 바지가 될 것 같아요. 추니톨이라고 인플루언서 <laughs> 분이 있어요. 근데 이분이 옷을 많이 판매를 하시는데 제작을 해서, 근데 옷이 가격대도 굉장히 합리적이고 예쁜 것도 많아서 요즘 옷 여기서 구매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다음에 뭐 입을까요? 이거는 같이 샀어요. 같은 분한테 그 추니토리에서 샀는데 거의 똑같아서 저도 아, 잘못 샀나? 했는데 또 느낌이 다른 거예요. 다르죠? 다르죠? 이게 길이가 좀 더 짧고 좋은 게 롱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옵션에서 롱 더 길게 3cm인가 더 길게. 그래서 롱을 샀는데 입었는데 롱이 아닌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물어봤는데 롱이 맞다고 하더라고요. 아, 그냥 입어야겠다. <laughs> 반품 안 하고 아, 그냥 입어야겠다. 이거 자라예요. 자라고 이거를 언제 샀냐, 다시갈지도 그거 촬영할 때 다시갈지도가 여행지 소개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약간 여행 가는 느낌으로 입어달라고 하셔가지고 블라우스에다가 이렇게 입고 출연을 했었어요. 이게 약간 크롭이라서 좀 여기 배가 보여요. 근데 <laughs> 거기서는 이제 앉아서 촬영하니까 이렇게 앉으면 이게 안 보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 약간 산토리니 느낌으로 <laughs> 제가 생각보다 되게 유교걸이어가지고 아틀리에 나인이라는 제품인데 이것도 이렇게 긴 바지. 네, 이것도 사실 예뻐요. 예쁜데 이 상의랑 지금 안 어울리는가 봅니다. 이것도 그렇게 많이 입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이게 너무 쬐끔해, 옷이. 같은 스몰인데 너무 작아서 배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잘 못 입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원로그라는 브랜드고요. 제가 오늘 입은 것 중에 가장 타이트한 옷인 것 같습니다. 근데 다리 길어 보이죠? 여기까지 오고 또 이게 길어서 다리는 제일 길어 보일 것 같아요. 이야, 막 이래. <laughs> 그래서 나팔 바지가 입고 싶어서 샀었던 건데 생각보다 이 배가 너무 땡겨서. 마지막도 같은 제품이고요. 원로그. 이걸 더 먼저 샀어요. 사이드에 이렇게 슬릿이 있어서 또 좀 더 힙해 보이는 느낌을 <laughs> 줄 수 있고, 이거는 살림남 했을 때 좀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약간 복고풍으로 걸을 때 이렇게 옆에서 살짝살짝 보여주는 <laughs> 그런 핏이에요. 마지막 얘를 입으면서 느낀 점이 하나 있어요. 그래도 내가 <laughs> 몸매 관리는 <laughs> 잘했구나. 그러니까 더 찌지 않았구나, 예전보다. 왜 일 그만두고 하면은 또 이제 살찌는 경우. 오늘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옷인 청바지를 입어봐서 나름대로도 되게 재밌었고 또 여러분들한테 제가 좋아하는 걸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안녕.